붕어가 올라나오고 있습니다. 이야, 세 마리, 세 마리. 조사님 세 마리 잡으신 거예요? 오이, 사이즈 괜찮네. 야, 이쁘다. 우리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세수. 아유, 아유, 아파라. 자, 이렇게 해서 괜찮네, 조사님. 아유, 이뻐, 이뻐, 이뻐. 자, 저 0점 맞췄어요. 30.5 된다. 그 꼬리 보니까 30.5, 30.5. 자, 어유. 자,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자, 됐고. 아유, 잘하셨습니다. 얘는 28, 28. 아유, 잘하셨습니다. <laughs> 얘도 28.5, 28.5. 잘하셨네, 조사님. 이야, 그래도 뭐. 어디서 오셨어, 조사님?
예, 서울.
서울 조사님이셔? 어이, 뭐 때깔 너무 좋죠? <laughs> 그래요, 우리 조사님. 몇 시에 잡았어요, 혹시?
아, 여기 두 마리는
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할게요. 손 더럽히지 마시고.
11시 정도 나왔고, 네, 그리고 한 마리는 한 5시 정도 나왔습니다.
11시. 산란 들어온 것 같나요?
산란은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떤 분은 또 푸닥푸닥 한다고 그래, 그러게.
여기는 저 우리들이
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파닥거리.
이 미끼는 뭘 썼어요, 조사님이?
미끼는 저 딸기 그루틴하고 저 감자 포테이토.
예. 아, 그렇게 섞었구나. 아, 그래, 잘하셨고. 우리 조사님 또 서울로 올라가셔야 되는데. 에, 올해 첫 곡인가요? 첫 붕어인가요?
예, 올해
아유, 첫 붕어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화이팅!